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에 똑 떨어진 정청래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날도 덥고 짜증도 나고 하는데 이렇게 입추의 여지 없이 이 자리를 메워주신 김영주 의원님을 사랑하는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선배님들 정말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마음으로 이 자리에 왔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저는 오늘 축사라기보다는 김영주 의원님으로부터 정청래의 정권 교체를 왜 해야 하는가에 대한 폭풍 강연을 7분간 해달라 하는 요청을 받고 이 자리에 왔는데, 그 얘기나 김영주 의원님 당선시켜 달라는 얘기나 내 똑같은 얘기입니다. 자, 여러분 날도 더운데 김영주 세 번 한번 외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김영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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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영주. 제가 하라는 대로 잘 따라해 주시니까 보답으로 제가 노래 한 곡 시작하면서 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정권 교체 왜 하냐고 물으신다면 남북평화 때문이라고 말하겠어요. 정권 교체를 왜 해야 되냐고 100사람한테 물으면 100가지 답이 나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이 정권 하는 거 도저히 못 봐주겠다. 그리고 민생경제 파탄났다. 남북관계는 왜 이 진영이냐. 국정교과서가 웬 말이고 테러 방지법이 웬 말이냐. 그리고 사드 배치 도대체 뭘 어떻게 한반도를 끌어갈 생각이냐. 모두 생각이 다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제가 내린 결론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주변에서 호프집에서 정권교체 왜 되냐고 그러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똑똑히 말씀드리면 아, 맞아, 정권교체 해야 되겠네 라고 답변이 나올 수 있도록 7분간 짧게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잘 기억해 주셨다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작년 이맘때쯤 비무장지대에서 목함지뢰 사건이 터졌습니다. 우리는 확성기를 설치해서 대북방송을 한다고 그랬고 북한은 조준사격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남북관계가 초고조 긴장 상태로 올랐을 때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하루 동안 대한민국을 빠져나간 돈이 얼마쯤 될까요? 1억? 10억?
쉽죠? 여러분, 하루 동안 대한민국을 빠져나간 돈이 34조 원입니다. 제가 거짓말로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한국경제신문에서 그 다음날 보도했습니다. 대한민국 여러분들의 세금을 내서 1년에 국가 예산으로 쓰는 돈이 380조 원인데 남북관계가 망가지니까 하루 동안 빠져나간 돈이 34조 원입니다. 그거 다 여러분들 돈입니다. 저는 저 짝도 잘하고 이 짝도 잘하면 정권교체된 이유가 아닙니다. 저 짝은 도저히 할 수 없고 우리 쪽만 잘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정권교체 이유입니다. 저 짝은요, 김대중 노무현 대통령 때 일으켜 놓았던 한반도 평화, 남북 교류, 금강산 관광, 개성공단 다 망가뜨렸어요. 우리만이 남북관계를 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진정한 안보는 무엇입니까? 전쟁을 해서 이기는 것이 안보일까요? 아니면 전쟁을 하지 않고 이기는 것이 안보일까요? 김대중 대통령은 금강산에서 관광을 하고 있었, 우리 국민들이 있었지만 서해에서 교전이 일어났어요. 북한 배를 밀어붙여 쳐부쉈어요. 인민군 수십 명이 죽었습니다. 그래도 남북 평화는 유지됐습니다. 이명박 정부 때 여러분 YTN 생중계를 보셨죠? 연평도에서 북한이 포격하는 거. 눈만 뜨고 멀뚱멀뚱 있었습니다. 우리가 한 조치가 없어요. 뭐가 유능한 진보랍니까? 우리가 쌓아놓은 모든 경제가 남북 비무장지대 총 한 방으로 다 날아갑니다. 따라서 제일 중요한 것이 남북관계입니다. 우리가 죽지 않고 더 잘 살기 위해서 남북관계를 잘해야 되는 겁니다. 한민족이고 이념적이고 당위론을 떠나서 우리가 안 죽고 더 잘 살기 위해서 남북관계를 잘 관리해야 되는 겁니다. 연세대 문정인 교수가 연구를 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을까요? 전쟁터 한복판에 전체 인구의 절반이 모여 사는 나라는 세계 전쟁 역사상 처음이랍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전면전이 일어나면 놀라지 마십시오. 500만 명 이상이 죽는답니다.
경제적 피해는 최소 6천조랍니다. 6천조에서 만조. 우리 국가의 25년치 살림이 다 날아갑니다. 전쟁 위험을 없애려고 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 호주머니 사정을 두텁게 하는 길입니다. 남북 평화가 곧 돈이고, 남북 평화가 곧 세금이고, 남북 평화가 곧 예산인데 이것은 우리만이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정권 교체를 해야 된다 라고 간단하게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 이유. 여러분, 좋은 정부는 잘 기억하십시오. 좋은 정부는 돈을 많이 버는 사람한테는 세금을 많이 걷고 돈을 적게 버는 사람한테는 세금을 적게 걷어서 국가 예산은 돈을 많이 버는 사람한테는 적게 쓰고 돈을 적게 버는 사람한테는 많이 쓰는 것이 좋은 정부입니다. 이명박 박근혜 정권은 부자들 세금 깎아주고 서민들 세금 올리는 걸 했어요. 그래서 저는 좋은 정부가 아니라 나쁜 정부다 이렇게 주장하는 것입니다. 멀쩡히 세금 잘 내고 있는 재벌들에게 법인세라는 게 있어요. 25% 내던 것을 3% 깎아줬어요. 이게 얼마나 큰 돈이냐면 1조를 벌었어요. 그러면 2,500억 세금을 원래 냈어요. 근데 아무 이유 없이 뜬금없이 3천억을 깎아줬습니다. 2,200억만 내라는 거예요. 이유는 공장 짓고 사무실 지어서 애들 일자리 마련하라는 거였어요. 일자리 들어가는 게 없어요. 그거 하라고 세금 깎아줬더니 그 돈으로 일자리 창출한 것이 아니라 재벌들 통장에 다 쌓였어요. 이걸 전문 용어로 사내 유보금이라고 합니다. 작년도 통계로 안 쓰고 재벌들 통장에 쌓아놓은 돈이 자그마치 얼마나 될까요? 10조? 100조? 200조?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대한민국 국가 예산의 2배, 750조를 쌓아놨습니다. 쌓아놓은 거예요. 세금 깎아준 것 때 그렇지는 않지만, 다 그렇지는 않지만 절반 이상이 세금 깎아준 거예요. 법인세를 이렇게 깎아주니까 여러분들 알게 모르게 여러분 호주머니에서 빼간 세금이 얼마인지 아세요? 종합소득세로 11조를 더 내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 담배세 올린 것도 다 그런 이유입니다. 금연 인구를 늘려서 건강을 지킨다고 하더니 똑같아졌어요. 담배 피는 사람. 그리고 담배세 인상으로 국가 세금을 6조를 더 걷어갑니다. 그거 여러분들 다 호주머니 나가는 돈이에요. 그래서 정권을 교체해야 되는 이유는 부자들에게 세금을 더 걷고 서민들에게 세금을 깎아주는 그런 정부는 저들이 못한다는 것을 증명했어요. 이명박 박근혜 정권. 그래서 우리가 정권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 끝나면 박수도 한번 쳐주세요. 세 번째 이유는 헌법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싸움도 많이 해요. 대한민국이 어디 가자, 이리 가자, 저리 가자. 그럴 때 헷갈릴 때 보라고 전 국민이 합의한 각서가 있어요. 이렇게 가자 대한민국은. 그게 바로 헌법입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이고 모든 법의 으뜸은 헌법이고 헌법은 130개 조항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130개 조항을 압축 요약해 놓은 것이 헌법 전문입니다. 헌법 전문은 제가 외우고 다니는데 이렇게 시작해요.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우리 대한국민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과 불의에 항거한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 조국의 평화적 통일을 위하여 민족이 대단결하고 모든 사회적 구습과 악습을 타파하고 모든 국민에게 기회를 균등하게 배분하며 세계 평화와 인류 공영에 앞장설 것을 다짐하면서 이 헌법을 개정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헌법의 첫 번째 정신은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이에요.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이명박 박근혜 정권이 이어가고 있습니까? 두 번째 정신이 불의한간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고라고 되어 있어요. 불의한간 4.19 민주이념을 계승하기는커녕 그것을 짓밟은 것이 5.16 군사쿠데타예요. 이명박 박근혜 정권 장관 후보자 청문회 때 야당 의원들이 항상 물어보는 거, 5.16이 혁명입니까 쿠데타입니까? 물어보면 꿀먹은 벙어리처럼 말을 못해요. 이런 정권이기 때문에 헌법 정신에 맞게 우리의 새로운 민주정부를 세워야 된다. 그것이 바로 정권을 교체해야 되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7분간 연설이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5가지 이유가 있는데 2가지는 전화를 저한테 주시면 따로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김영주 의원이 주인공입니다. 김영주 의원이 서울시당위원장에 나가서 당선되면 최고위원 중에서도 가장 대빵 수석 최고위원결이 된다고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김영주 의원을 누님이라고 부릅니다. 제가 10남매 중에 10번째 막내이고 그 중에 누님이 한 명밖에 없는데 딱 두 명한테만 누님이라고 그래요. 제가. 그 중에 한 명이 김영주 의원입니다.
여러분, 김영주 의원에 대한 지지와 성원과 박수와 부탁과 모든 것을 압축 요약해서 김영주 삼행시를 짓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회자께서 운을 한번 띄워주세요.
김,
김영주가 앞장서겠습니다.
영,
영원한 우리의 꿈 정권교체,
주.
주인인 여러분들도 함께해 주십시오. 이럴 줄 알았어요. 박수 소리가 마치 제 앵콜을 요청하는 것 같아서 마지막 클로징 멘트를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자, 제가 하는 대로 따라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김영주 잘 됐으면 좋겠어. 김영주 잘 됐으면 좋겠어. 김영주 잘 됐으면 좋겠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여러분 속이 시원한 만큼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